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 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죠. 이 뜻이 여호와의 구원이 이사야서의 주제입니다. 우리는 구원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회복이 필요한 존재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왜 우리가 회복되어야 되며 구원을 받아야 되느냐? 아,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어, 징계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총 네, 어, 세 구절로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구원받은 자의 모습은 이런 것이다. 회복의 모습에 대하여 먼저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우리가 왜 이런 회복이 필요한 삶이 되었는가, 축복의 삶이 아니라 징계를 받고 있는가, 그 이유가 죄다. 그 죄의 종류가 이런 것들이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축복의 하나님이신데 이런 이런 사람들에게는 징계를 내리신다. 하나님의 징계의 방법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제목처럼 다시는 전쟁을 하지 않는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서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자기 백성의 죄를 드러내신다. 이어 범죄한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된다. 그러나 새 나라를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심판은 오히려 돌이키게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이다. 어, 성경에 보면 죄를 그대로 지적을 하고 계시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마치 에, 법정에서 고발당하는 어, 피해자 신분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고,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게 되어지면 우리는 고발당하는 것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은혜다라고 어, 우리가 죄를 지적받으면서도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이유는 그 죄를 지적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가 병이 들었을 때에 병원에 갑니다. 병원에 가서 고침을 받는데, 치료를 받는데 그 치료의 첫 번째가 정확한 진료이죠. 정확한 진료가 되어야지만이 우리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빛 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추고 우리의 죄가 드러날 때에 그것을 아프다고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시작이다라고 믿고 그 말씀을 기쁘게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일 번 말일에 주어질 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같이 읽겠습니다. 말일은 새로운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때이다. 여호와의 성전이 새롭게 건설되고 만방이 그리로 모여온다. 이는 새 성전이 건설되는 때요 이방이 그 안으로 들어오는 때이다. 예수님은 참 성전이시다. 바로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된다. 이방인이 하나님의 전으로 모여든다. 전쟁이 아니라 추수하는 시대가 시작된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청하라 하셨다. 제자들은 추수할 일꾼들이다. 교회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다. 이제 교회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고대하며 추수하는 사명을 이어받았다. 전쟁 대신 평화가, 죄악 대신 안식이 넘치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공동체가 교회다. 대단한 비전을 하나님이 선포하셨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 아로새겨지는 것이다. 세상 속에 있는 택한 백성을 불러 구원을 선물로 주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자. 우리 고신교회가 이 회복에 앞장서자.
어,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먼저는 회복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방법, 회복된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히브리어로 다바르인데 이 다바르는 말씀이라고도 해석이 되고 사건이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즉 어, 말씀이 곧 사건이다라고 우리가 받으면 되겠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어, 이르시되 어, 빛이 있으라, 이르시되 궁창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 말씀대로 되어질 때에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복의 방법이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의 길을 원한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방법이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만이 방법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이 절에 보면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호와의 전의 산은 예루살렘이 있는 시온산이죠. 근데 그 시온산의 높이는 기껏해야 팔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가장 높은 산 에베레스트에 비하면 십분의 일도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 산이 높아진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예루살렘의 명성이 높아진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거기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 다바르, 말씀은 사건이 되기 때문에 삼 절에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정말 회복을 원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사모한다. 그 말씀을 듣기 위하여 시온의 산으로 가자라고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회복이 있는 줄로 믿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 말씀 앞으로 나아가자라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 결과가 사 절입니다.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평강, 평화가 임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 두 번째 부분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수밖에 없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우리의 죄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죄악을 지적하시는 하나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범죄는 명료하다. 동방의 풍속이 가득하고 블레셋 사람들처럼 점을 치고 이방인과 언약을 맺었다. 유다 왕국은 하나님의 나라이다. 그런데 그 나라에 은금 곧 보화가 가득하고 말이 많으며 병거가 많다. 얼핏 보면 유다 왕국이 대단히 부유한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왕국이 의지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다. 육 절과 칠 절은 반대처럼 보이지만 하나의 모습이다. 곧 육 절은 유다 왕국이 이방처럼 된 것을 말씀하며 칠 절은 유다 왕국이 무엇을 의지하는지를 보여준다. 하나님 나라의 왕은 은금과 말과 아내를 많이 두면 안 된다. 유다 왕국은 세상의 것들을 의지했다. 그래서 팔 절 구 절에서 그 땅에 우상이 가득하다라고 했다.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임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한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면 안 된다. 세상 것이 교회를 강하게 만들고 부유하게 만드는 것 같지만 결국 그것 때문에 부패하게 된다. 나와 우리 교회가 세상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은 없는가? 세상의 것을 탐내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자. 우리가 지난 주일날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사는 땅과 우리가 사는 땅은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되고 힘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지혜와 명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항상 그 땅을 보셔야 된다. 그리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셔야 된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오 절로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하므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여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돈이 많고 그리고 군사력이 좋으면 좋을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서에 보면 왕이 된 자는 결코 그렇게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세상 것으로 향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 것을 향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진노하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번 여호와의 날과 권면하시는 하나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죄를 낱낱이 드러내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선언하신다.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라 이 임한다. 교만한 자, 거만한 자, 자고한 자, 높은 산, 작은 언덕, 높은 망대, 견고한 성벽, 다시스의 배와 아름다운 조각물, 이것들은 인간의 교만을 의미한다. 인간의 교만은 심판될 것이다. 그날의 금 우상과 은 우상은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져진다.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킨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셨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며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해버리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길을 제시해 주셨다. 하나님의 빛으로 나오는 것이다. 인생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자. 예배에 실패한 유다, 이방인처럼 타락한 백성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타락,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그들에게 소망을 말씀하신다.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복음의 빛으로 돌아서라 하신다. 말일에 이루어질 새 나라를 약속하신다. 교회는 바로 이 새 나라를 건설할 책무를 받았다. 이에 충성하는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고신교회가 되자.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에게 징계하시는가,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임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말씀을 쭉 같이 읽어볼 텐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에 혹시나 나의 모습은, 혹시 내가 지금 힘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는 이유는 죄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는 가운데에 나의 모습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지혜가 생겨나기를 소원합니다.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그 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하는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그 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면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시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경배하려고 만들었던 은 우상과 금 우상을 그날에 두더지와 박쥐에게 던지고 암혈과 험악한 바위 틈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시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리라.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씀이 높다, 스스로를 높이려고 한다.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낮아지고 교만은 하나님께서 낮춰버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교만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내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다. 자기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죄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 다바르가 임한다. 말씀이 곧 사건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없이는 회복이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결코 인생 의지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고신총회가 회복되어 사명 감당하는 것도, 우리 민락교회가 회복되어 사명 감당하는 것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회복되어 사명 감당하는 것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되어진다. 회복을 전제로 하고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회복되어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어, 다시 세상의 빛으로 나아가는 이 땅의 교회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입니다.